안녕하세요. 잔머리마왕 잔마왕입니다. 오늘은 AutoHotkey 버전 2 판올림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 채널에서 자주 사용했었던 그리고 자주 다루었던 tool 중에 하나가 바로 AutoHotkey였는데요. 최근에 제가 자주 받았던 문의 중에 하나가 제 초창기의 영상에 올라왔었던 AutoHotkey 파일이 잘 실행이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좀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잘 살펴보니 상당 부분이 버전 차이로 인한 문제였습니다. 실제 AutoHotkey를 다운받을 수 있는 이 사이트에 가면요. 요 아래에 노란색으로 굉장히 강조를 해서 이제 v2로 판올림을 했으니 v2로 가능하면 써달라라는 이 공지사항이 떠 있습니다. 이 공지사항에 대해서 들어가서 보면요. 보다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공지 자체가 2023년 1월에 나왔으니까 벌써 거의 1년 가까이 지난 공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 버전 1에 대해서 없애지는 않겠지만 추가적인 업그레이드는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공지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버전 1과 버전 2의 두 가지 문법을 동시에 가져가면서 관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시점 이후, 이게 벌써 작년 1월인데요. 그때 이후로 버전 1은 더 이상의 추가 유지 보수 업그레이드는 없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버전 2를 만든 이유는 버전 1에서 문법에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를 명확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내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AutoHotkey를 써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 비해서는 규칙이 조금 일관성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긴 한데요. 그래도 내가 사용하는 기능을 구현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v1으로 실제로도 지금까지도 그냥 계속 많이 사용을 해왔습니다. 저 또한 지금까지 계속 버전 1으로만 쓰면서 버전 2로 바뀐 것에 대해서 고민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그 구독자분의 피드백을 통해서 버전 2에 대한 내용을 알고 난 다음에는 제 소스의 내용도 버전 2로 다 바꾸는 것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AutoHotkey 버전 2를 설치하고 나면 버전 1의 사용이 불가능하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다운로드를 받아서요. 다운로드를 받을 때도 버전 2와 버전 1을 나눠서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설사 버전 2에 대한 내용을 다운로드 받더라도 버전 2를 설치하고 나면 이 앱에서 이 AutoHotkey를 실행을 하면 이와 같이 AutoHotkey dash라는 메뉴가 뜨는 것을 볼 수 있고요. Help Files에 들어가서 보면 버전 1과 버전 2를 동시에 다 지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우리가 AutoHotkey 파일을 실행을 할 경우에 조건에 따라서 버전 1 또는 버전 2로 바로 실행이 되고요. 이 실행에 대한 조건은 이 launch 세팅에서 설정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auto detect를 걸어 놓으면은 이 스크립트를 접근을 했을 때 버전 1으로 할지 버전 2로 할 것인지를 자동으로 판정을 한 다음에 그것으로 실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1인지 2인지 헷갈릴 때는 어떤 식으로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ask the user라는 옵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나는 우선순위를 버전 1을 둘래 또는 버전 2를 둘래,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작업을 해보시면요, 생각보다 이 auto detection이 그렇게 우수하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니 잘 안 먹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버전 2로 판올림을 해서 소스를 바꾼다라고 하면 반드시 소스의 첫 번째 구문에 requires AutoHotkey 버전 2.0 이런 식으로 커멘트를 하나를 더 달아주시면은 보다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오류 없이 실행이 가능합니다. 또는 launch에서 앞으로 나 이제 버전 1은 거의 안 쓸 거야 라고 하면 detection에서 fail이 나면 그냥 2라고 생각해. 버전 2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AutoHotkey에서 버전 1에 해당하는 소스와 버전 2에 대한 소스를 실행을 했을 때 실행 아이콘은 살짝 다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버전 1과 버전 2의 아이콘이 이와 같은 형태로 글씨체가 아주 조금 다른 형태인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숨겨진 아이콘 표시를 했을 때 표시되는 아이콘의 형태가 보면 아주 약간 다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 왼쪽에 보다 좀 흰색으로 글씨가 쓰여진 아이콘 형태가 버전 1의 형태고요. 요 오른쪽에 H자 자체가 약간 녹색을 띠는 것이 버전 2의 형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버전 1으로 만들어서 지금까지 잘 써왔던 이 코드를 버전 2로 소스 내용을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능은 이 제 블로그에 가시면은 버전 1과 버전 2에 대한 파일을 둘 다 모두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두 문법에 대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AutoHotkey의 단축키 기능은요, 이와 같은 단축키들을 적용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자주 쓰는 부호들을 어떤 특정한 키를 입력을 했을 때 이와 같은 형태로 바로 바뀌게 해놓은 거고요. Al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J, L, I, K 버튼을 각각 좌우 상하 화살표 역할을 하게끔, 그리고 컨트롤 또는 Shift 또는 컨트롤 Shift Y 조합을 한꺼번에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이런 내용들이 다 소스 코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의 U와 O 버튼은 홈과 End 버튼, Alt를 누른 상태에서 P와 세미콜론 버튼은 page up과 page down 버튼으로 동작을 하게 만들었고요. Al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Y 또는 H를 누를 경우에는 백스페이스 또는 Delete 키가 먹게끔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뒀습니다. 그 외에 특이한 코드를 조금 더 추가를 해놓은 거는 현재 시간은 대괄호 닫고 T를 치고 스페이스를 한 칸 띄우면은 현재 시간 정보를 자동으로 입력을 하게끔, 같은 요령으로 대괄호 닫고 D를 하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오늘 날짜가 바로 인쇄가 되는 그런 코드를 간단하게 만들어 뒀습니다.
중간중간 AutoHotkey를 실행을 하다 보면은 소스가 좀 꼬이거나 잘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는 내가 수정한 내용이 있을 때 수정한 내용을 바로 저장하고 바로 적용하기 위해서 reload하는 버튼을 윈도우 Y 버튼으로 만들어 두고, 윈도우 N은 키패드가 없는 키보드를 썼을 때 그때 가끔 키패드의 기능이 필요할 때 활용하기 위해서 윈도우 N을 누르면 내 키 안에 마치 number lock이 걸린 이 숫자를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가 생기는 것처럼 이와 같은 옵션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니 키보드용 number lock을 ON을 해놓은 상태에서는 U, I, O, J, K, L, M 버튼이 각각 숫자 4, 5, 6, 1, 2, 3, 0으로 변환이 되게 됩니다. 이 키 위치가 보시면요, 숫자 7, 8, 9 밑으로 아래로 쪼롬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약간 기울어진 형태의 키패드와 같은 숫자 배열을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요거는 윈도우 N을 한번 누르면 적용, 한 번 더 누르면 해제, 요와 같은 형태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내가 특정한 프로그램을 사용을 할 때 마우스 컨트롤을 다른 방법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 하는 부분입니다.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경우는 편집을 할 때 마우스만 조작을 해도 내가 필요한 편집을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게끔 다 키에 적용을 해놨다. 이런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나 파워포인트를 사용 중일 때도 마우스 조작만으로 간단한 편집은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AutoHotkey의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소스가 지금 여기 버전 1에 대한 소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버전 2에 대한 소스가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살펴봤었던 제가 설정한 특수키, 예를 들면 오른쪽 방향으로 이렇게 부등호 두 칸을 하고 스페이스를 띄우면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호 중에 하나인 오른쪽 화살표 또는 왼쪽 화살표, 양쪽 화살표, 참고 표시, 삼각형 모양 등과 같이 내가 자주 사용하는 특수 기호들을 보다 쉽게 입력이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것, 그것이 바로 현재 제가 적용해 놓은 AutoHotkey의 기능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커서를 움직일 때 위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을 위쪽 화살표로 움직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Alt를 누른 상태에서 I를 누르면 위로, K를 누르면 아래로, J는 왼쪽, L은 오른쪽, O는 End, 그리고 U는 Home. 그래서 커서의 이동이 오른손을 화살표 방향이나 또는 Home End Page Up Down 버튼을 누르러 이동할 필요 없이 바로 검지손가락을 J 키보드에 올린 상태에서 Alt 버튼을 눌렀다가 떼는 것만으로도 이 방향키를 조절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키의 조합의 설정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괄호 닫고 T를 누른 다음에 한 칸 띄우면 현재 시간이, 대괄호 닫고 D를 누른 다음에 한 칸 띄우면은 오늘 날짜가 이런 식으로 바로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현재 AutoHotkey 두 버전이 동시에 떠 있다 보니까 동작을 두 번 하거나 하는 오류가 있기 때문에 old 버전에 대한 것은 일단 닫아주고요. 각 두 소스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old 버전과 new 버전으로 갔을 때 제가 버전 2에서는 먼저 코멘트를 이렇게 달아뒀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소스는 버전 2를 사용을 하고 있으니 그것을 사용을 해달라라는 거, 이 코멘트를 달아둔 게 첫 번째 좀 차이가 나는 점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 부분은 조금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1.0 버전으로 만든 old 버전에 대한 내용도 첫 번째 줄에 같은 형식으로 써주고 버전을 1로 해서 저장을 해주면 컴퓨터는 좀 더 명확하게 인식을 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앞으로 AutoHotkey 소스 파일을 만들고 관리할 때 활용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버전 2로 넘어갔을 때 가장 먼저 한 가지 좀 특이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변수를 따로 선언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글로벌 변수일 경우에는 글로벌 변수로 선언을 해주고, 그리고 변수 선언을 해줄 때 그냥 equal이 아니라 콜론 equal을 이렇게 넣는 요와 같은 약간 입력 방법이 바뀌었다라는 거, 요 점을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버전 2로 갔을 때는요, 이 어떤 변수를 사용을 할 때 이 변수가 버튼을 눌렀을 때 동작하는 함수 안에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이게 다른 곳에서도 같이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 글로벌 변수로 꼭 선언을 해주는 작업이 있어야지만 제대로 변수를 인식을 하고 동작을 합니다. 이 부분이 조금 더 번거로워지기는 했지만 문법적으로는 좀 더 의미가 명료해졌다라는 거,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이 부분은 제가 number lock을 제가 원하는 형태로 선언을 했을 때 그때 바뀌는 동작 부분에서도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글로벌로 변수, 같은 이름의 변수를 한번 선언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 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입력하는 값을 다른 값으로 변환하는 부분, 요 부분에 대해서는 옛 버전과 현 버전이 다르지 않습니다. 이제 좀 차이가 나는 부분은요, send 명령어가 버전 2에서는 따옴표로 이렇게 감싸줘야 된다는 거, old 버전에서는 요 감싸지 않아도 상관이 없었다라는 건데요. 요 점 하나가 좀 바뀌었고요. 요것 또한 버전 2에서는 여기 send를 했을 때 여기에 들어가는 값이 내가 어떤 선언을 했었던 어떤 변수 값을 집어넣었을 때 이 값이 좀 더 명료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명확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따옴표냐 아니냐로 구분을 명확하게 지었다. 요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법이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이 문법을 다르게 하면 버전 2에서는 항상 에러가 난다라는 거, 요 점을 좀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날짜와 타임에 대한 정보를 넣는 부분은 조금 문법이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format time이라는 이 문법의 활용법 자체라든지 요거 쓰는 방법이 조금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요. old time에서는 보시면은 이와 같이 format time이라는 명령어 자체가 이 함수 자체에서 변수로 바로 집어넣는 이런 형태의 명령어가 된 데 비해서 버전 2에서 사용하는 문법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다른 프로그래밍 문법과 좀 유사한 형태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명료해졌다. 버전 2에서 전체적으로 관통하는 메시지는 명령어가 조금 더 명료하다라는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쭉 내려왔을 때 또 한 가지 더 확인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은 샵 if라고 되어 있는 요것이 원래 예전 문법에서는 어떤 함수문 안에 있는 if 조건이라기보다는 AutoHotkey가 실행되어 있을 때 그냥 전체 관점에서 이 if 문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 이 부분이 그 명령어가 hot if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라는 거, 요거 좀 바꿔주시면 좋겠고요. 예전 소스에서는 if win active라는 명령어가 또 따로 있었던 반면에 버전 2에서는 hot if를 그대로 쓰고요. 그 아래에 조건에 대한 것으로 win active라는 형태가 들어간다라는 거. 이와 같은 형태로 기본적인 기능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비슷하지만 사용하는 문법들이 꽤 많은 부분이 바뀌었다라는 거. 요 점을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있고 아까 전에 말씀 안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number lock 기능입니다. 그래서 제가 윈도우 N을 누르게 되면요. 이와 같이 마우스 우측 아래에 미니 키보드용 number lock이 적용이 됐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기능이 실행된 상태에서는 U, I, O, J, K, L, M 버튼은 각각 지금 보시는 것처럼 4, 5, 6, 1, 2, 3, 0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다시 윈도우 N을 누르면 number lock이 해제가 되면서 U, I, O, J, K, L, M 이런 식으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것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AutoHotkey 버전 2에 적용된 내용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AutoHotkey 버전 2로의 버전업에 대한 판올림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실제 이 V2로의 버전업은 사용자에게 큰 혼란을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버전 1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참고 자료를 찾아보면은 아직 V2보다는 V1에 대한 자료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AutoHotkey 입장에서는 이 좀 많은 진통을 겪고 있는 것은 맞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거는 V2로 바뀌면서 문법 자체가 이전에 비해서는 굉장히 명료해진 면이 있다라는 거, 그거는 분명한 사실인 것 같아요. 사용자 입장에서 이 판올림을 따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는 사용하고자 하는 용도와 목적에 따라서 판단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AutoHotkey 기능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활용을 했다. 또 굳이 다른 기능이 추가되지 않더라도 큰 상관이 없다라고 하실 경우에는 굳이 판올림을 할 필요 없이 버전 1으로 계속 유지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방법이고요. 다만 앞으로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하고 또 기능을 추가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슬슬 판올림에 적응을 하는 과정도 필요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저는 이번 글 이후로 AutoHotkey에 대한 내용들은 모두 버전 2를 기준으로 다뤄볼 예정이니 이 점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